어제 동민이네 갔다 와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체력이 너무 약해서 또 항상 문제인데 오늘 그 와이프 친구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해가지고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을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또 하루를 잘 보내시고, 제가 체력이 떨어질 때 뭘 생각하기 싫어하고 움직이기 싫어하고 누굴 만나지 않으려고 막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 짜증이 많이 나요. 항상 그 다음날 뭔가 약속이 있거나 그러면 막 취소하는 경우도 많고, 힘들면은 제가 아, 쉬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이제 막 해내고 그런 약속을 다 지키고 그러려고 하지만 웬만하면 다음날 뭐가 특히 술 먹고 다음날 안 나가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 체력이 약해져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확실히 알았어요. 그냥 내가 체력이 약하다. 그래서 뭐 생각하기 싫어하고 말하기 싫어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씻고 약간 좀 괜찮아졌어요. 이럴 때는 많이 움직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피곤하고 그럴 때 좀 정신을 차려보고 그럴 시간 바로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응.
세환이
응. 은영 오빠도 어머님 보내고 아버님은 계신데도 많이 힘들어했거든. 근데 양쪽 다 그냥 마음 이렇게 떠올려서 기대기도 하고 어딘가에 이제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충분히 위로가 되는, 그렇지 않은 날도 있지만 위로가 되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건데 언젠가는 닥칠 일이지만 그런 날들을 이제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런 날 외롭고 쓸쓸할 거 아니에요. 당신한테도 기댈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한 분 돌아가셔서 가는 거랑 두 분 다 이제 없구나 해서 가는 거랑은 좀 다른.
요 근래에 나도 몸이 막 약해지고 막 그런 걸 느끼다 보니까 사람이 죽는 거구나, 죽겠구나, 어떻게 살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요 근래.
하루도 죽음을 생각하지 않았던 날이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문득문득 그래 나도 죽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는데 아빠 보내고는 확실히 단 하루도 죽음에 대해 떠올리지 않았던 날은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암담하다, 우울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지금 집에 가다 죽어도 이상할 일은 아니구나. 근데 또 그러니까 <laughs> 열심히 살아야지라는 뭐 그런 조언들 많이 하잖아. 아침마다 뭐 죽음을 생각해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걸 다 빼고 그런 것까지 갈 생각도 없이 그냥 단순하게 간결하게 죽음이 나한테 와 있어. 이미. 내가 대학교 때 죽음학이란 공부를 한 적이 있었어. 교양이라서 깊이 있게 가진 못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레포트를 쓰는데 나한테 연결된 친밀하게 연결된 어떤 관계가 사라지면 나도 같이 한번 죽는 거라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깊은 관계의 그 분리가 그 물리적으로도 그 거의 동일한 고통을 준다고 그러더라고.
그치. 충분한 충분한 이렇게 보통은 가족 잃고 나면
음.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든 달라지잖아요. 똑같을 수는 없는데 충분히 애도하지 않아서 그렇다. 너 언제까지 이럴 거니? 뭐 이런 상담도 많이 오고 이제 정신과 의사들이 그렇다는데 나는 그냥 <laughs> 그 이후의 삶은 그냥 쭉 애도의 삶인 것 같아. 그게 어떻게 끝나? 충분히 애도하면 괜찮아진다. 그렇지 않았기에 마냥 슬퍼하는 것과 애도하는 것은 다르다. 충분히 끝까지 얘기하고 끄집어 올리고 보내주거라 뭐 이런 말도 있는데 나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뭘 보내줘. 그냥 뭔가 죽어도 끝나지 않는 관계인 것 같아. 내가 죽는 날까지 내가 느껴야 될 어떤 것, 뭐 짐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떤 것.
당신은 더 기억이 많으니까.
생각해보면 기억이 많아도 적어도 없어도 부모나 가족이나 타격감이 크지.
나는 당신 없으면 어떡하지?
음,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당신이 없었을 때만 아, 그런, 아, 너무 암담하다.
음,
그런 생각을 하지. 주위에 그 어떤 사람이나 가족이나 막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왜냐면은 기억이 그렇게 당신처럼 막 그렇게 많지가 않아.
음, 그치. 가족은 정말 기억을 같이 공유하는 집단이니까.
그러니까 뭐,
같이 공유된 기억이 많을수록 어, 내가 더 떠올릴 게 많고 후회되는 게 많고 추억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나를 더 들쑤시겠지, 내 마음을.
관계가 깊은 건데,
그렇지만 그런 게 전혀 없다고 해도 그 관계라는 것 하나만으로 슬플 수 있고 또 웃을 수 있는 신도 아마 느끼지 못하고 떠올릴 수 있는 거 건져 올릴 어떤 같이 공유된 기억이 없어서 당신한테 남는 게 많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렇지 분명히.
아프지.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도 아팠고, 근데 그게 이제 그렇게 오랜 기간이 아니라는 거야.
음.
맞아.
그 애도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계속 기억이 나니까 그때 감정이 생각이 나고 보냈던 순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니까 그게 할머니, 외할머니, 친할머니 둘 다 친할머니가 더 같이 오래 살았단 말이야. 같이 산 거는 나랑 할머니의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많은 기억을 좀 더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친할머니한테.
음, 음,
그 마찬가지로 더 슬펐어.
음.
더 슬프고 기억이 많이 났어.
그렇지. 그렇지.
한동안은. 그러다가 이제 점점 이제 기억을 안 하게 되잖아.
그럼.
근데 그게 애도한다, 안 한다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나한테는 그냥 그때 기억이 나면은 그런, 아, 할머니는 잘 계시려나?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하지. 내가 뭐 종교가 없더라도 뭐 그렇긴 한데, 근데 그 기억인 거지. 막 내가 애도했다 그런 느낌은 아니야, 나한테.
깊이감의 차이인 것 같아. 이게 나는 되게 섬세하고 이렇게 예민해서 아주 어떤 장면 장면 나한테 남는 게 많았고 그때 그 감정까지 그대로 몸에 있으니까 그게 자꾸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똑같은 걸 겪었어도
그게 당신은 그게 이제 엄청 크지. 그러니까 당신이 느끼는 거하고 철웅이나 철승이나
다르겠지. 다르겠지. 근데 또 겪어보고 아니 그 누굴 보내고 나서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너무
누가 더 슬플 거야, 누가 더 뭐 아플 거야. 보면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기억할 게 많아서 날 정말 들쑤시는 게 좀 많아 그렇지.
당신이 제일 많이 기억하겠지.
다 똑같이 슬퍼.
너무 많겠지.
다 똑같이 슬픈 일이고 헛헛하고 쓸쓸하고 외로워지는 사건이야.
근데 당신한테는 그게 이제 굉장히 오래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나타나는 거지. 뭐 잘 잊고 사는 동생들도 있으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거.
진짜 잊어버리고 살지. 누구나 사람은 다 그때그때 못 살 것 같아도 사라지고. 맞아.
그렇지. 사람이 몸뚱이도 있는데 기억만으로 살 수는 없지. 생각만으로. 몸도 안락해야 되고 몸이 누울 장소도 있어야 되고 몸이 좀 더 발달한 분들, 뭐 움직이는 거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욕구가 좀 더 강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아무래도 생각보다야 그게 더 강하니까 생각할 겨를이 없. 응?
기억하니?
왜 애들 보면 이거 먹어 맛있는 거야 이러면은 바로 그냥 먹는 것처럼.
응. 그럼 나도 늘 순간순간마다 생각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지. 근데 달라, 다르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음.
많이 달라.
그 전과 후가 달라. 그들도 나도 달라. 똑같이 다른 거지. 근데 그걸 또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르지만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좀 위로가 될 때가 있죠. 어떤 때는. 내가 인스타에 글을 쓸 때도 어제도 그 얘기했는데 유아가 짜장면 먹는 거를 보는데 아빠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유아가 짜장면을 먹는데 왜 아빠 생각이 났냐. 근데 거기다 썼는데 근데 그 얘기를 그 글을 쓰고 글을 읽었어. 내가 너무 머리가 안 돌아서 나도 모르는 실수의 한 줄이 있을까 봐 읽었어. 이거 괜찮으면 바로 올리려고 해서 가끔, 아주 가끔 엄마랑 도량이 있는데 읽는데 도량이가 우는 거야.
아, 읽으면서?
도량이가 눈이 빨개지는 거야. 그래서 근데 도량이가 우는데 내가 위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도량이가 슬퍼서 고통스러우니까가 아니고, 아, 내가 이렇게 짜장면 얘기를 쓰고 아빠 얘기를, 아빠랑 짜장면 얘기를 썼는데 누가 울 수 있을까? 얼마 만에 한 번씩 아빠가 짜장면을 그래도 사주는데 그게 너무 귀해서 같이 귀해 본 사람이 도량이잖아. 그게 너무너무 맛있어서 허겁지겁 같이 먹던 내 앞에 있는 아이가 도량이었잖아.
당신이 그거를 이제 도량이가 생각할 수 있게 잘 쓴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도량이랑 애들과 나의 차이는 그 기억을 끄집어내서 아빠랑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이냐. 짜장면을 보고 아빠를 떠올려서 그거를 또 글로 써서 표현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으니까 나는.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하게 되지. 가끔 너무 잊혀진다는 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laughs> 해준 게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뭔가 의무적인 건 아닌데 이런 거 있어. 뭐 시간 맞춰서 알람 맞춰서 이날 이렇게 이 시간에는 아니면 이날에는 아빠를 기억하자. 그게 제사잖아요. 이날은 모여서 아빠를 기억하자. 뭐 음식이고 뭐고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런 날인 것 같아. 근데 나 스스로 기억해야 돼. 나라도 아빠를 기억해주지 않으면 아빠 너무 처절해. 뭘 그렇게까지 봐. 다 인생이 그렇지 뭐. 더 힘든 사람들도 많았는데 네 아빠는 그 정도면 뭐 잘 살다 갔어. 뭐 그런, 그리고 오래 살았잖아. 뭐 너무 일찍 갔어. 아니 그 정도면 오래 살았어. 이런 말들 뭐 나는데 난 그런 거 전부 다 필요 없고 그냥 나라도 아빠를 계속 짠하게 보고 안쓰럽게 보면서 아빠가 가진 그 외롭고 슬펐던 그 시간에 대한 위로를 죽어 하면 무슨 소용이냐 이런 말 너무 많이 하지만 나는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
유시민 아저씨가 그게 인간의 어떤 본능인가 봐. 뭐 죽고 나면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어디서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냥 제사도 보고 그리고 장례식 때도 뭐 그렇게 사람들 많이 와서 이런 것도 싫다. 그냥 해서 어디 뿌리고 수목장 같은 거 하고 그냥 가끔 나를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그 기억이라는 게 내가 아빠 기억해야지. 기억하고 있어야지.
누군가라도 기억하면 다행이다. 삶이 아닐까.
그래서 가끔 열심히 기억해.
아니고 와이프가 일을 해야 돼서 와이프를 내려주고 와이프는 또 일을 하러 갔고 미자 씨는 또 김부각을 열심히 만들어야 되니까 일하러 갔어요. 장례식장에 갔다 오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인간이라는 게 누구든 죽음이라는 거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죽음이라는 거를 한 번쯤은 생각하면서 사는데 이럴 때 또 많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제 나이가 40대 지금 중반에 가까워졌는데 앞으로 부모님들이 많이 이제 돌아가실 나이가 된 거죠. 아무래도 부모님들의 나이가 뭐 70, 80 이렇게 되니까 최근에 저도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나는 어떻게 먹고 살지에서 아, 먹고 사는 것도 먹고 사는 건데 내가 죽기 전에 어떤 살 수 있을까? 생존하는 것도 생존하는 건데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어떤 남은 인생을 살게 될까? 그런 거를 생각하는 나이가 된 것 같아요. 또 장례식장에 갔다가 와가지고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다녀왔는데 그 옆에 장례식장 바로 옆에 식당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커피숍도 있고 뭐 당연한 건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죽음과 삶이 굉장히 맞닿아 있다. 그리고 마치고 나서 와이프랑 오면서 이야기를 나눈 것도 지금 그 아이에 대해 제가 조카들 아니면은 또 새 생명들에 대해 아, 지금 뭐 처남, 아니, 처제 아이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아, 요즘에 그 유화라는 아이인데 처제의 아이가 이름이 유화가 되게 잘 먹는다. 잘 먹어서 참 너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방금 장례식장에 갔다 왔는데 또 생명에 대해서, 새 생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그런 모습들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되게 당연한 일들.
인데 그 당연한 것들이 뭐라 이루 말할 수 표현을 하기는 그렇지만 아, 내가 방금 죽음을 하나 치르고 와서 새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불현듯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내가 과연 사람들과 사람에 대해 사람과 이야기 나누고 있나. 이게 무슨 얘기냐면 되게 복잡한 얘기일 수 있는데, 끊임없이 자기 목적에 의해서 뭐 예를 들면 제가 일을 하니까 누구든 뭐 일을 하지만 일을 하면서 아, 나는 이런 일을 위해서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친구가 되고 이런 친구들과 이런 얘기를 나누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목적성에 의해서만 항상 살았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생존을 위해서만 항상 대화를 나누고 내 친구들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겠다. 아, 내 친구들, 어저께 만난 동민이, 뭐 와이프, 가족들에 대한 그런 나눌 수 있는 그 교감, 감정, 공감 이런 것들을 아, 내가 사람으로 과연 이 사람들을 다 대하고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굉장히 복잡한 얘기죠. 저는 단순한데 굉장히 복잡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단순한 일을 복잡하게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제가 저를 싫어하는 면 중에 하나인데, 아, 좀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나? 라는, 뭐 물론 이렇게 말로써 이야기해 본 적은 거의 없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되니까 나는 왜 이렇게 복잡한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말로써 이런 내 생각을 누군가한테 하지 않으니까 저한테도 스스로에게도 좀 생각은 하지만 말로 꺼내기는 어렵고, 말로 꺼낸다는 것 자체가 생각이 정리가 돼야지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대개는 제 생각을 이야기로 꺼내는 게 어렵거든요. 어려워요. 누구나 어렵고 저도 마찬가지로 어렵고 정리가 잘 안 되니까 그러려면 또 생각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례식장 갔다 온 걸로 좀 컨텐츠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오늘도 뭐 잘 보내시고 잘 자요. 보통 유튜브를 잘 때 보니까 잘 자요. 오늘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